네, 오늘은 어, 행사장에 갑니다. 어, 뭐 하는 행사장이냐면 여러분들 굉장히 보시면 가슴 두근두근 거릴, 어, 여자들보다는 남자들 세계에서 훨씬 더 반응이 좋을, 음, 나의 로망 수퍼카. <laughs> 수퍼카 그 회사에서 그 한 한 달에 한 번씩 정도 어, 요즘 문화 공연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오늘은 춘희, 오페라 춘희를 직접 행, 그 매장에서 공연하는 소극장 공연을 해주면서 슈퍼카들을 보고 그리고 슈퍼카들을 판매하기도 하는 그런 현장에 가보려고 해요. 맞습니다. 네. 에이피 모터스에 왔습니다. 하려고 어, 여섯 시부터 행사니까 아직 많은 분들이 와 있지 않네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어, 춘희 제목이 아마 붉은 장미였을 거라고. 그래서 오늘 드레스코드 그리고 오페라 공연은 삼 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춘희 공연에 대한 드레스코드 레드입니다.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쓰여 있네요. 음, 음, 이게 그때 무슨 아우디에서 들어온 그 이억짜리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엔진이 이렇게 뒤에 들어있는, 네. 아우디, 오우, 음, 엔진만 봐도 너무 예쁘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짠! <laughs> 제가, 저는 머플러를 굉장히 좋아해요. 너무 따뜻하기도 하고, 음, 아까 이 작은 목걸이를 차고 나와가지고 목걸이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흘리지도 않고요. 앞쪽에서는 약간 포인트로 좀 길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보통 그 머플러가 좀 짧으면 드레스 코드라기엔 너무 작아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름 음, 이렇게 all black에 드레스 코드 레드에 맞춰서 준비했습니다. 네, 삼 층 올라가 볼게요. 짜잔! 어, 안녕하세요. 우와, 페라리. 붉은색 페라리가 그 전방에 전시가 되어 있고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각 자리에 이름이 있네요. 제 건 어디 있을까요? 제 거 여기 있네요. 네네. 저희 테이블 하나가 저희 식구들 테이블인가 봅니다. 네. 행사장을 미리 와서 보는 것도 정말 좋아요. 음, 오늘은 굉장히 그, 그, 한정 개인적인 인원만 모인다고 해가지고, 자, 오늘의 포인트인 레드 컬러로 페라리, 저는 레드. <laughs> 오 층 전시장을 한번 가보려고요. 짜잔. 지난번에 왔을 때 설명을 좀 들었는데, 왜? 음, 여기는 그, 이 에이피모터스에서 이제 고객들이 오면은 조금 더 편하게 지내다 가라고, 어, 우면산이 이렇게 바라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어요. 차에서 발생된 이런 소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쁘지만, 음, 저는 별로 관심은 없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와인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차 브랜드들에서. 자, 여기는 또 하얀색, 어, 아이보리 그 진주펄에 남색 줄이 되어 있는, 어, 너무 예쁘다. 행사에 초대받았을 때 옷 잘 입는 방법이나 아니면 그 행사의 레드 코드 뭐 이런 식으로 드레스 코드 적혀 있을 때 굉장히 난감하신 경우 많으실 거예요. 이럴 때, 어, 옷 어떻게 잘 입나요? 티피오라고 하죠. 네, 시간 잘 맞추고, place 장소에 맞추고, 그리고 디션 목적에 맞춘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연결시키는 건지, 어, 뭐 결혼식장에 흰 옷 입고 가지 않는 거 정도는, 그리고 상가집에 까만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 정도는 알겠지만, 어, 이런 행사장에 초대받았을 때 레드코드다 하면 어떻게 입어야 될지 좀 난감할 때가 있어요. 그럼 옷장을 딱 열었는데 내 옷장에는 아무것도 빨간색은 입지 않는다 이러실 때는 빨간 립스틱 하나 바르세요. 음. 그리고 어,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넥타이 하나나 handkerchief 하나 꽂아주는 거, 그냥 포인트 정도로. 저는 그 코, 드레스 코드 맞출 때는 all suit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색깔을 맞추는 것보다는 어, 약간의 아이템, 그러니까 머리끝에는 어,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춘희, 오페라 춘희를 그 공연해주는 날이면 춘희가 떠오르게 하는 빨간 장미라든지 장미 귀걸이라든지 장미색 립스틱이라든지 뭐 다 하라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하나씩 포인트를 주는 거. 그리고 저는 오늘, 어, 머플러. 오늘 날씨가 이제 간절기가 되다 보니까 머플러는 놔뒀다가 하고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보통 행사장에 초대받거나 파티에 갈 때 일을 하다가 바로 달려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 기본적으로는 조금 이렇게 톤 다운된 의상을 안에 입어주시고 액세서리로만 포인트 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자켓이, 자켓은 하나 정도는 꼭 입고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뭐 자켓 위에 그 꽂을 수 있는 handkerchief 같은 거 하나 마련하시는 거, 아니면 그냥 꽃집 들어가서 장미꽃 하나 꽂고 가도 돼요. 그게 남성분들이 많이 하는 여기 깃에 꽂는 부토니에, 부토니에 원래 그 꽃을 꽂던 자리에 모양으로 만들어진 거니까 그런 식으로 연출하셔도 좋아요. All 어, 레드 코드다. 그래서 막 빨간색으로 all 치장하는 것보다는 하나씩 포인트를 줘서 각자 소품에 디테일이 담기게 해주시는 게 더 감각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제가 아는 분이 어, 오십 대 여성분이었는데 음, 크리스마스 동창 모임들에 가는데 빨간색이 그 드레스 코드인데 어떡하냐고 굉장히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다리가 굉장히 가늘고 예뻐요. 그래서 빨간색 스타킹을 한번 신어보세요. 그래서 스타킹을 신고 갔는데 행사 끝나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음, 자기 베스트 드레스 상 받았다고. <laughs> 그날 베스트 드레스 상이 진주 목걸이였대요. 말 한마디로 이렇게 천냥빚도 갚는 스타일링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걱정일까요? 시간은 생각해보면 굉장히 단순하죠. 비 오는 날 우비 입고 나가는 것처럼 그 저녁 행사냐 아침 행사냐 점심 행사냐 이런 것들에 좀 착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장소, 뭐 장례식장이냐 아니면 축하 하객으로 가느냐. 하객 패션 할 때, 우리 하객 패션 할 때 뭐가 가장 걸리나요? 무슨 색깔 입어야 될지. 빨간색 드레스 입어도 되나요? 네, 됩니다. 하얀색만 피해 주시면 됩니다. 블랙 드레스 입어도 되나요? 네, 됩니다. 하얀색만 피해 주시면 됩니다. 왜? 신부가 주인공인 날이니까 신부의 드레스가 백색 드레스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피해 주시고 다른 색깔 다 입으셔도 됩니다. 근데 조금 더 효과적으로 아름다워 보이고 싶으세요? 그러면 어, 보라 계열이나 핑크 계열을 선택하시는 게 방법입니다. 음. 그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음, 뭐 본인 그 뭐 수트나 아니면은 뭐 기본적으로 그 주말에 하객으로 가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러면 주말에 복장이 굉장히 요즘 자율화돼 가지고 청바지에 티셔츠 입고 나왔는데 저 어떡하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자켓 하나만 걸치시면 돼요. 자켓 하나만 하나 딱 가지고 갔다가 청바지에 흰색 티셔츠에 그냥 그 수트 자켓 하나 정도만 차에다 구비해 놓으셨다가 그거 딱 걸치고 들어갔다가 나오시면 되는데, 그 자켓으로 좀 밋밋한 것 같아. 그러면 안에 흰색 티에 똑같은 부토니에나 아니면 행커칩으로 살짝 모티브만 주시면 굉장히 차려입었고 그리고 식장에도 방해되지 않는 하객 패션으로 마무리 시킬 수 있어요. 음, 남의 결혼식을 위해서 나의 모든 식-, 스케줄을 버릴 수는 없는 일이니까 잠깐 들어갔다 나오는데 그렇다고 주말에 막 수트, all 수트 입고 갈 수는 없는 일이니까요. 음, 요렇게 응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음, 그러면 내가 행사를 진행한다. 내가 행사 초대를 한 사람이다 라고 할 때 우리 이제 이렇게 코드, 드레스 코드가 있는 데는 아마 이제 행사 초대하신 분들이 빨간 넥타이나 빨간 행커칩 이런 거 달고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거 아니고 결혼식장이거나 아니면, 어, 돌잔치, 그리고 회가변, 환가변 이런 데 초대를 하는 아들의 입장이거나 그, 어, 아빠의 입장, 요런 입장에서 뭘 매야 될까요? 타이 색깔로 말하자면 은색이나 골드 색깔 매주시는 게 좋아요. 좀 나이가 젊은 층이면 은색, 그리고 좀 나-, 연배가 있으시다면 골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어, 내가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초대해서 나는 호스트 자격으로 여러분들을 음, 잘 모시겠습니다 라는 뜻을 말해줄 수 있는 거니까요. 아, 네, 드디어 이 행사의 초대자가 나타났습니다. 네, 네. 차에 대해 좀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차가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이, 이거 이거 뭐라 그랬죠?
이게 음, 사팔팔 피스타라는 모델이에요.
응, 응. 응.
페라리에서 가장 판매가 많이 되는 이제 주력 모델의 어, 한정판이라고 보시면 되죠.
응. 응. 응, 응. 얘는 얼마예요?
금액은 워낙에 천차만별인데 통상적으로는 뭐 한 육억 오천, 칠억 정도?
응, 응.
네.
오, 얼마 안 하네요?
네.
네. 집 한 채면 되겠어요.
아, 예. 육억 오천, 칠억 정도.
<laughs> 어, 진짜? 어, 어.
물론 조금 더 저렴한 모델도 있는데 옵션에 따라서 뭐 일억 정도가 이제 기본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사실상 이제 정가라는 개념은 없고
예, 예, 예. 아, 참, 행사에 아주 걸맞습니다. 네.
나 여기 소개하는 여자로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저, 모토, 옷, 뭐라고 그러지, 그거를?
너무 옷이 똑같아가지고.
레이싱 모델이라고, 레이싱 모델이라고 하죠.
레이싱 걸. <laughs>
레이싱 모델.
레이싱걸의 이십 년 후.
아.
<laughs> 이십 년 후.
아, 예, 네, 네, 네. 자, 행사장. 아, 이제 많이들, 어? 맛있다. 안녕하세요. 네. 그 레드 컬러 이렇게 다.
목걸이 레드.
예, 예, 예. 아주 바람직한.
블랙으로 나랑 똑같네, 자기랑.
<laughs> 네네네네네. 어디서, 어디서 그거 급조하셨나요?
방금 급조했어요.
어디서? 아,
제 주머니에서. 제 주머니에서. 어.
아, 주머니에서.
네.
네, 이런 식으로 급조하실 수 있습니다. 핸커칩이나 부토니에로. 뭐 장미 꽂으면 어때요?
너무 이거를 이게 쑥스러워하시고 원래 레드 쪽이 하나도 없다고 그러셔서.
네, 아예 액세서리가 하나도 없어서
어, 어, 이거 레드 코드 막 이런 거 있을 때 당황스러웠죠?
완전 당황스러웠죠.
예, 예.
어제 백화점도 잠깐 둘러봤는데 뭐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진짜?
네.
제, 참고로 저분은 어, 예술하시는 분입니다. 네. 근데 백화점 가도 드레스코드 레드를 못 고르셨다는. 네네. <laughs> 오늘 레드 코드가 였었는데 뭐, 뭐에 포인트 주셨어요?
가을 코트에.
가을 코트에. 네. 이렇게 센스 있게 아우터를 가지고 오면 티 안 나면서 센스가 느껴져요. 아름다우십니다. 네.
저는 구두랑 가방.
캬, 예쁘다.
한 오 년 됐어요, 산지.
예.
거의 두 번째밖에 안 신었는데.
어, 트렌드 세터시군요. <laughs> 예, 오 년 전에 신상품이었는데.
어, 맞아요.
네네네. 베이비를 요번에 이렇게 뽀다고 나게.
그쵸, 그쵸. 레드를 안 하다가.
네네네. 아하, 네. 거기에 가방을 다 이렇게 믹스 매치 하셔가지고, 네. 요런 거. 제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소품으로 엣지를 주는, 네. 앉아있을 때 안 보여요. 안 차려입고 온 것처럼. 네. 고맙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저 기억나요.
<laughs> 이게 뭐라 그랬죠?
그거. 예.
이거 아우디?
이게 이제 알에잇의 이제 브이 텐 디세니움이라 그래서 얘가 이제 이제 단종이 됐어요.
응. 응. 응.
더 이상 안 나와요. 그래서 마지막 안 나오는 걸 기념으로 해서 이백이십이 대를 이제 한정판으로 만든 거예요.
음.
이런 것들이 이제 마지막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건 완전 진짜 앤티크하다, 완전.
아니요, 원래 색깔이에요.
자, 이제 행사 끝났고요. 이렇게 이제 행사 끝나고 나면 더 늦게까지 놀거나 아니면 어, 빠르게 집에 가거나, 왜냐면 차 나올 때 기다려야 되니까. 네, 티켓.
그만 찍으실 때 안 되셨어요? 아, 원래 이렇게 또 찍으셔야 되는 거구나.
아니, 이제 끝났으니까. 끝났으니까 바이 해야지, 바이 해야지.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
어머, 어머.
어, 잘하죠.
잘한다!
어, 야,
잘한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까.
파이팅.
에미 효과. 에미 효과 화이팅!
해미 오빠. 화이팅! <laughs> 아, 재밌어. <laughs>